너향향 선배님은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
너 왜?
무엇
아,
아니 새끼 바깥에 있는데?
아, 님들 큰일 났음. 빨리 김주수 구출작전 와야 됨.
양각임, 씨발. 아님. 아, 이거 보셈. 승리뿐이었음.
<laughs> 큰일 났음. 어떡함.
옷에 망가뿐이었잖아. 저기.
으, 씨발.
어?
잉잉 다리 터뜨릴까?
터뜨려.
안 돼.
폭.
네.
어, 미친 뭐야?
어.
아, 내 멧돼지.
<laughs> 왜 나왔어? 왜 나왔어?
아,
<laughs> 뭐야?
아, 진수 이성 너무 빡이다.
뭐야? 씨발.
설정.
개놀랐네.
여기서 내리자, 여기서 내리자.
어, 내리다며! 내리다며! 씨발, 내리다며!
지인이 안 멈춰.
아니, 여기까지 하자, 여기까지.
내리다며! 내리다며!
내리자며.
씨발. 이 씨발.
땡땡이가 참 찰지네.
오. 니가 움직여서 그럼. 니가 움직여서 그럼.
움직이지 마셈.
아, 욕 좀 하지 마세요.
이 집에 있음.
어, 저 차보다
뭐임?
웃냐고. 야, 웃냐?
아, 이거 나무에 준아 뚫렸어.
어?
나무에 준아 뚫렸어, 재화. 오, 뭐야? 오.
우.
<laughs> 깜짝이야.
그래서 지금 뭐 하는 거지?
어?
아니, 뭐 하는 거냐고.
저 안쪽으로 들어가자, 안쪽으로.
안쪽으로 들어갔어. 우리 다 안쪽으로 들어갔어.
그렇지, 우리 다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지.
그 건물 안쪽인데.
그쪽 말고, 자기장 안쪽.
오, 아!
으.
아! 어, 일어나.
야, 큰일 났어.
일어나.
야, 큰일 났다고.
오토바이 일어나.
하차할 수 없대, 미친놈아.
오토바이 일어나라고. <laughs> 오토바이 일어나란 말이야.
하차할 수 없대, 미친놈아.
<laughs> 오케이.
아, 다 싸버릴까?
좋아. 입성 성공.
미안함.
오케이. 오!
아니.
좀만 기다려봐.
아, 내가 피는데요.
어때요, 거기서?
사격장.
야, 너만 먹음?
어?
너만 먹음?
난 아프지 않은 건 별로 안 아픈데.
얘들아, 가자.
무슨 나 피 살짝 남.
어?
안 되잖아.
어?
안 되잖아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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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얘들아, 얘들아, 아쉽지만 보내줘야 되는 것 같아. 보내주자.
아니야, 술탄 있어? 야, 술탄 있으면 가능해.
오씨.
아,
술탄 있어.
수류탄 있음?
세상 터짐. 이거 오토바이 터짐.
아니, 할만함.
아니, 아니야, 할만함.
수류탄 줘봐. 수류탄 줘봐. 수류탄 줘봐.
이 정도면 할만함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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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난 넘겨봐.
던져보라고 왔어.
아, 난 넘겨보라고. 좋아. 참깨빵 위에 순속을 뱉으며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.
야, 그 너무 갔는데?
야, 너네 가까운데 너무?
야, 꺼냈음, 꺼냈음, 꺼냈음. 야, 꺼냈음.
꺼냈어. 꺼냈어.
타면 돼, 타면 돼.
꺼냈어.